청년주택. 이것도 공짜가 아니야. 청년들이 일이 없는데 주택을 져주면 뭐하냐. 아유, 이 문빠동네. 아유. 저거 져줬다고 박원순 좋아하더라. 박원순을 좋아해. 저거 져준 사람이 박원순이가 저 져줬다고. 아유, 이 문빠동네 비 온다. 아, 한창사 한가하네. 한창사 바빠야 되는데. 아.
내가 짝꿍이지?
비 오네, 비와. 아. 장사 꽝이네 오늘. 개 같은 거 씨. 비만 와. 불나고 비 오네. 응? 신발 높은 굽 신었지. 응? 애국자니까 나는 프로스펙스 신는 거지. 프로스펙스 신어야지 내수가 살아나지. 어? 그래야 우리나라 공장을 지을 거 아니야. 우리나라 걸 팔아줘야지. 프로스펙스. 비 올 때는 신는 거지 이거. 개다짝. 나막신 개다짝. 또 이것도 프로스펙스. 저것도 프로스펙스. 얘네가 잘 만들어 신발은. 밑창이 잘 나가. 아이씨. 응? 밑창이 잘 나가는 신발 프로스펙스. 잘 만들었지. 한국형 나이키. 리복은 아니고 이제 요즘 싸구려로 가면 이제 약간 리복 느낌 나지. 이 튼튼함이 리복 느낌. 응. 이상 내비의 영검사입니다. 비 왔어. 오늘 망했어.